캠핑용 갓성비 전기요 BEST 3. 더안 EMF 캠핑용 분리난방 탄소 전기장판은 캠핑 시 따뜻함을 제공하는 훌륭한 아이템입니다. 합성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300 곱하기 200cm의 넉넉한 사이즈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이 제품은 KC 인증을 받아 안전성을 입증했으며 전기적 위험 요소를 최소화한 설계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딥 그레이 색상은 세련된 느낌을 주어 캠핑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 국내산 제품으로 믿을 수 있는 품질이 매력적입니다. 이 제품은 전기 담요 난방 플란넬 침대 패드입니다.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부드러운 코튼 소재로 제작되어 따뜻함을 유지해줍니다. 온도 조절기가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또한 220V EU 플러그 타입으로 가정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두꺼운 디자인 덕분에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. 겨울밤, 이 매트리스와 함께라면 따뜻한 잠을 보장합니다. 이 제품은 DUTRIEUX 브랜드의 전기 담요입니다. 이 담요는 두꺼운 히터 기능이 있어 추운 겨울철에 최적의 온기를 제공합니다. 사이즈는 180 곱하기 150cm로 넉넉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코튼 재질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피부에 자극이 없으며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제품입니다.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설정 가능하며 EU 플러그 타입으로 설치가 간편합니다. 전기 난방 담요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따뜻하고 안락한 겨울밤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